안녕하세요. 제품 디자인에 대해 다 이야기한다. 제다이티비 제다입니다. 어, 자료조사를 해놨는데 뭐 나름대로 네가 폴더도 분리를 하고, 어? 일단은 망원경 쪽 찾고, 그 다음에 그 뭐 디자인 쪽 이렇게 분리하고, 뭐 보니까 일러스트로 네가 나름 분류도 해놨던데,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마구잡이로 찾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내 느낌이랑 그냥 좀 마구잡이로 찾았다는 느낌? 넌 신중하게 찾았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망원, 망원경만 보면 우리가 하는 망원경이 이런 망원경이 아니잖아. 이 망원경 카테고리에 들어갈 제품이 아닌 거야. 개수가 작아도 상관없어. 시중에 그거밖에 없는 걸 어떻게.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나 이거, 그 다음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그러니까 실제 이 제품하고 같은 기능을 하거나 형태적으로 거의 같은 느낌의 제품은 최대한, 최대한 찾는 거야. 그거는 그냥 기존에 있는 제품 리서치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이런 광학 무슨 현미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섞어 놓을 필요가 없어. 그래서 이거는 이쪽에서 빠지는 게 나아. 예를 들어서 팀이, 팀원이 여러 명 있잖아. 각자 나중에 또 찾기도 하겠지만 일단 네가 기초조사 같은 걸 하는 거야, 막내로서. 그리고 리서치를 하면서 훈련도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너한테 귀찮은 일을 시키는 게 아니고 선배들도 찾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그냥 있는 자료만 그냥 찾아놓으면 되고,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여기지. 이제 여기가 뭔가 우리가 참고했으면 좋겠다. 네가 뭔가 나름 기준이나 이런 거 가지고 했겠지? 아, 이런 걸 적용하면 좋겠다. 근데 그걸 너한테 설명을 듣기 전까지는 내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거를 하는 목적은 뭐냐면 눈을 키우는 거야. 그러니까 디자인을 보는 눈, 그러니까 컨셉을 잡아내는 능력, 이제 그런 걸 보는 거거든. 근데 이제 내가 이 폴더를 봤을 때 이렇게 훑어보잖아. 여기서 내가 뭔가 딱 보고, 아, 아, 요런 거, 요런 것들은 요렇게 해서 뭐 이런 컨셉으로 가면 좋겠다. 뭐 이렇게 엮으면 좋겠다 얘기를, 뭔가 이렇게 영감이 와야 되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아, 요렇게 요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데, 이거 보면 음, 여기에서 뭘 본 걸까? 약간 이런 느낌? 중구난방인 거야.
예를 들어서 메디테크를 리서치를 했을 때 유사 디자인, 이거는 정말 같은 기능을 하는 유사 디자인들 있잖아. 쭉 모아놓은 거. 그래서 기존 타사 제품들은 같은 종류의 제품들은 어떻게 디자인을 했는지, 거기에 어떤 요소들이 필요한지, 뭐를 다 공통적으로 지키고 뭐는 안 지켜도 되는 거래, 이런 걸 보기 위해서 타사 제품들을 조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그냥 최대한 리서치 능력 그냥 발휘해 가지고 많이 잘 찾으면 돼, 그냥. 그리고 이제 문제는, 문제라기보다 우리가 참고했을 만한 디자인적으로 뭔가를 갔으면 하는 방향의 이미지들은 각자 찾아서 이제 여기다 넣어 놓은 거야. 그러니까 전혀 그 수술기 제품하고는 상관없는 거야. 근데 이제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형태적으로 아, 저런 형태는 생각을 못 했는데 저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다라든지, 이제 얘기를 풀어가거나 할 수 있는 게, 아, 뭔가 이렇게, 이렇게 링 형태로 돼가지고 이렇게 바지 손에 쥐는 거니까 이런 형태, 아니면 이 제품 자체의 형태를 그냥 이렇게 돌려서 앞쪽에 니들 파이프 이렇게 나온 거 달고 뒤쪽에 케이블 나가고, 그러니까 이걸 보면 이 사람이 찾아놓은 왜 찾았는지 내가 설명을 안 들어도 굳이 그러니까 이거 보면 아, 이쪽으로 뭐 나가고 이게 손에 쥐는 제품이구나, 그러니까 여기를 쥐고 이 앞뒤로 뭔가 커넥터랑 케이블이 나가겠구나를 아는 거고, 이건 드라이버 같은 건데 뭐 이건 나중에 건 타입 할 때 이렇게 하면 되겠다, 뭐 그런 거라든 쉐입 자체를 아, 뭔가 이런 이게 좋다는 게 아니고 유기, 유기적인 막 이런 라인 썩 써서 하고 싶다는 거, 둥글둥글한 거, 아, 요 뒤에 요 손잡이 요거 봤구나, 이런 것도 여기 있는 이렇게 쭉 찾아놓으면 이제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하고, 저기 있는 폴더를 찾아서 정리를 한 게 이거란 말이야. 그 컨셉 스케치에는 이런 느낌도 있었고, 요, 요거 측면 요렇게 된 느낌도, 그러니까 여기에서 아야 그럼 요런 느낌 하나, 요런 느낌 하나, 요런 느낌 하나, 요런 거 하나, 야, 이렇게 잘라서 뒤쪽에 이렇게 크롬 느낌 쓰는 거 괜찮아. 혹은 뭐 이쪽에 투명 좀 들어가는 거 괜찮다, 요런 거 쓰자든지, 요런 거, 야, 요런 거에 뒤에 이렇게 투명 들어가는 게 뭔가 깔끔해 보이고 의료기스럽긴 해. 어떤 컨셉에서는 통째로 다 적용은 못하지만 그런 부분적으로 그냥 그런 느낌을 여기서 따서 우리 거에다 적용하면 좋을 것 같아라든지. 그러니까 이렇게 자료를 모아놓고 어떤 방향을 할지 팀장이 먼저 이렇게 생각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야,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런 건 어떤 것 같아, 여기에서 요런 느낌 땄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뭔가 계속 스토리라든지 얘기가 이어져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찾아져 있어야 보고, 야, 컨셉 미팅 좀 하자, 불러다 놓고 야, 이런 것도 저런 것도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근데 그렇게 보면 지금 이 망원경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뭘 보고 네가 이걸 넣는 걸까? 뭘 본 건데?
재질을 좀 다르게
어떤 재질인데 이게?
그 나무 같은 느낌이랑 플라스틱 느낌 섞는 느낌으로.
재질? 그럼 이거는?
그리고 망원경 body를 저는 생각을 하면서 리서치를 했는데요.
우리가 엘시디가 십 점 사 인치인가 십 점 이 인치가 들어가는 컨셉이고 그건 알고 있었어?
그 크기는 잘 몰랐어요. 그 엘시디.
지금 우리가 하는 제품의 기본적인 사양이나 그 대충의 어떤 구성도 모르고 리서치를 하니까 그래서 이 문제가 생긴 거야. 우리 제품하고 도대체 전혀 연관성도 없고 내가 보기에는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데 안 그려지는 이유가 네가 지금 기본적으로 그걸 모르고 리서치를 하니까 그 수많은 인터넷상에 있는 이미지나 자료를 찾아야 돼. 뭔 기준으로 찾냐고. 아까 봤잖아. 라이노 스펙 봤지. 뭐 본체 들어가고 기둥 있는 제품이니까 머릿속에 내가 어쨌든 형태는 그리잖아. 정확한 스펙은 몰라도. 그걸 가지고 우리가 채용할 수 있는 이미지들은 뭘가, 뭐가 있을까 하고 그 기준을 잡고 이- 리서치를 해가지고 아, 요런 거 따면 좋게 써야 되는데 그 기준이 없으니까 도대체 이걸로 뭘 하겠다는 건지 아무 그게 안 잡히는 거야. 여기서는 이건 잘못된 거야. 리서치가 좀 너무 다 이상한 방향으로 갔고 그 이유는 네가 우리가 하려는 스펙이나 그 구성 요소를 전혀 모르고 리서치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알고 리서치를 하고 여기 찾을 때는 뭔가 우리가 접근할 만한, 참고할 만한, 어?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모아줘야 돼. 기왕이면 거기 안에서 카테고리를 구별해 주면 좋고.
질문이 있는데 그 십 점 일 인치 모니터가 들어갈 만한 그런 박스 그 비례를 위주로 리서치를 하면 될까요?
음, 음. 어떤 컨셉은 모니터를 적용을 해서 나온 컨셉이 있으면 그걸 리서치를 하는 거고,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게 보면 리- 모니터만 있는 게 아니고 반대편은 렌즈도 있잖아. 그럼 뭔가 렌즈 쪽을 어떻게 정리한 제품들이 있으면 그렇게도 하는 거고, 더 중요한 거는 그래서 네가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제품을 사용할 때 모습이 어떻게 될까 생각해 봤어?
그냥 다 이렇게 잡고 쓴.
그러니까 그걸 잡고 써야 되잖아. 내가 방향을 이리저리 상하 좌우로 움직여야 되잖아. 그러면 그런 차원에서 또 컨셉 조사할 수도 있겠지. 비행기 조종석처럼, 그지? 손잡이를 잡고 내가 얘기를 움직일 수도 있잖아. 기존 제품들이 보면 그렇게 돼 있잖아. 그래서 그렇게 똑같이 안 갈 수도 있지. 우리는 손잡이 없이 갈래. 그럼 손잡이 없이 갈 수 있는 편한 방법 뭐가 있지? 그러면 그 잡는 거 위주로 네가 컨셉을 조사할 수도 있지. 이 제품하고 똑같은 제품은 없잖아. 그걸 우리가 그대로 카피할 거 아닌 이상. 그러면 뭔가의 다른 요소, 요소들을 합쳐야 되잖아. 그러면 그걸 분리해서 생각을 하는 거야. 렌즈 쪽 정리돼 있는 거, 아예 그 함 자체가 뭔가 비례가 우리가 참고할 만한 형태인 거, 엘시디 쪽 정리돼 있는 거, 손잡이 쪽 정리돼 있는 거, 또 기둥을 뭔가 잘 정리한 건 없을까? 그런 식으로 주제를 정해놓고 똑같은 제품이 없을 때는 그렇게 그것들을 조합을 해야지 우리는.
네, 알겠습니다.